힘이 들어요. 그대 없는 밤 깨어나면 흩어져갈 꿈이길. 잊지 말아요. 그대 잊지 말아요. 너무너무 그리워서 사랑해서 그대 떠나보낸 지금 그 순간 외톨이 되어 그대 그리면 그대 생각에 설 테니 지울 수 없는 그대 모르겠나요.
아, 부족하네. 슝!
눈물 따라 나 역시 그대 없어져
십팔 점 돌섬까지 십팔,
그렇게 살아가겠죠. 꿈처럼 흩어지겠죠. 잊지 말아요.
일팔, 일팔만?
그대 잊지 말아요. 너무너무 그리워서 사랑해서 지독히도 사랑했다. 난 외톨이 되어 그댈 그리며 그대 생각에 아니. 널 만나서 난 처음으로 사랑을 믿게 되고 널 만나서 난 그리움이 뭔지도 알게 되고 비라도 내리면 널 데리고 갈 예쁜 거리를 찾아보다 널 생각하고 널 떠올리면 기분이 좋아.
응.
Missing you. 이런 느낌이 참 어색하지만 때론 너무 유치한 것 같지만 하루 종일 너만 보고 싶은데 음, I'm loving you. 내 모습이 바보 같아도 난 괜찮아. 너만 내 곁에 있으면 그걸로 모든 게 충분해. 난 너라서 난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고 난 너라서 하루하루가 자꾸만 기대되고 전화라도 안 오면 무슨 일 있는 건 아닐까 널 걱정하게 돼. 널 생각하고 널 떠올리며 또 하루를 보내. Missing you. 이런 느낌이 참 어색하지만 때론 너무 유치한 것 같지만 하루 종일 너만 보고 싶은데 음, I'm loving you. 내 모습이 바보 같아도 난 괜찮아. 너만 내 곁에 있으면 그걸로 모든 게 충분해. 너를 알수록 사랑을 알게 돼. 이보다 멋진 선물은 없어. 난 너만을 사랑해. 사랑할게. 매일매일 너만을 사랑할게. 네가 어디 있어도 달려갈게. 내 사랑은 오직 너 하나니까. 웃음이 나. 너의 생각만으로도 난 웃음이 나. 우리 말하지 않아도 사랑을 느낄 수 있잖아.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그래 바로 나의 그대가 책임하게 버리고 간 사랑 왜 그리 놀라나요? 한 번쯤은 마주칠 수도 있죠. 그 어색한 표정하지만 옆에 그녀가 웃고 있잖아. 그대 팔을 꼭 붙잡고 있는 그녀만을 생각해. 아무 일 없듯이 척해줘요. 한 번만 더 부정하면 되는데 괜히 인사 말아요. 내게 미안한 듯 그 눈빛도 싫어. 스치듯 안녕해요. 조금씩 다가오는 그대 옆에 그녀를 바라보아요. 편안한 듯 그댄 있는 듯해요. 내가 그러했듯이 아무 일 없듯이 척해줘요. 한 번만 더 부정하면 되는데 괜히 인사 말아요. 내게 미안한 듯 그 눈빛도 싫어. 스치르다면 해줘. 그녀에게 내게 한 것처럼 돌아서지 말아요. 그게 얼마만큼 힘든 일인지 아무도 모를 거예요. 그대라는 사람 있는 건 나도 아직 모른다는 괜히 말아요. 내게 미안한 그 눈빛도 싫어. 스치르다면 해줘.
칠팔구님 어서오세요. 지금 칠 점수만 하면 돌섬 가거든요. 좀만 기다려주실래요? 아까 던전 갔다 왔는데 파티가 안 돼서 낚시하러 왔거든요. 한 오, 육 분 정도 있으면 한 십 분? 십 분 정도? 있으면 저기 앞에 돌섬 갈 것 같아요.
모두 어디서
이제 육 점 부족한 육 점만 더 하면 되는데.
나도 응답기에 고요한 시간 모두 어디로 흘러갔는지 깊은 밤에서 기차지만 초처럼 조금씩 시들어 숙여가고 너를 보고 내가 울 줄 몰랐어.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겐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모두는 덕지 못한 믿겠지. 그건 어리석은 착각이었어. 네 반대편이 좋아. 쏟아지는 비까지 나의 힘으로도 어쩔 수 없는 걸. 너를 보고 싶어서 내가 울 줄 몰랐어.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겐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하루하루 갈수록 더 조금씩 작아져만 가는 내게 너 영영 그치지 않은 빗줄기처럼 나의 마음 빈 곳에 너의 이름을 나로 새기네. 너를 보고 싶어서 너를 보고 싶어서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겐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Oh. 나에겐 마르지 않는 눈물 흘러내리게 였으니 누가 이렇게
어, 엔젤님 어서오세요. 엔젤님, <laughs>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방금 막 이제 뭐지? 이제 여덟 시 돼가구나. 저녁 드셨겠네요. 이제 집 와서. 어, 어서오세요. 음, 오늘 하루 잘 보내셨어요? 근데 엔젤님이 사무직이신지 현장직이신지 잘 모르니까 아무래도 이제 사무실 안에 있겠죠. 아무튼 사무실 안에 있어도 춥더라고요.
점점
손이 시려서 낮에도 난로를 하는데도 손이 시려가지고.
나는 매일 내게 갖지도 못할 만큼
내일만 일하면 주말이네요, 엔젤님. 엔젤님 또 토요일에 가실지 모르겠다. 안 가셨으면 좋겠는데, 그죠?
연인처럼 때론 장난처럼 계속 살아가도 괜찮은 걸까? 그렇게도 많은 잘못과 잦은 이별에도
안 가고 싶죠. 하루 일당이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는 게 한 사만 원 좀 넘잖아요. 사만 원 좀 넘는데, 한 달에 하루 사만 원씩 사주면은 십육만 원이잖아, 엔젤님.
한 사람이여 난
십육만 원을 두 달, 세 달 그렇게 일하면 삼십이만 원이 두 달이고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잡아야 할 테지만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뭐 세 달 일하면 사십팔만 원 정도 될 것 같고, 뭐 엔젤님 사고 싶은 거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난 위험하니까
엔젤님 나 아이패드 샀어요.
하니까
아이패드 사가지고
떠나줄 거야.
아유 놓쳐버렸다. 뭐 이런 걸 사신다던가 뭐 이런 거 장만하는 게 낫지 않아요? 어차피 일해야 되면 뭐 즐겁게 일해야지 어떡하겠어요. 보통 이제 그 주말 특근으로 일하는 게 <laughs> 감사합니다. 주말 특근으로 일하는 게 전에 제가 웹디자이너로 몇 개월 일했었어요.
세상에서
근데 그때는 저도 주말에 나와서 토요일, 일요일도 근무하고 그랬거든요. 막 밤 열 시에도 퇴근하고.
후회 없이 살아가
뭐, 월급은 좀 되는데 심신이 지치더라고.
잡아야 하지만
근데 힘들어서 그만뒀어요. 근데 뭐 몇 개월 일하다가 더 좋은 데 간다고, 체험지 간다고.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음, 그랬는데 뭐, 뭐, 그, 좀 힘들어도 출장도 가고 하면 십몇만 원씩도 수입이 들어오고,
사랑하니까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뭐 나쁘지만 않은데 체력만 받쳐준다면, 엔젤 체력만 받쳐준다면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나는 좀 뭐 기본적으로 그냥 저, 그냥 뭐 월급 많이 안 받고 쉽게 그냥, 쉬운 건 아니겠다. 월급 그냥 적당히 받고 적당히 일을 하고 싶어서 뭐 그런 경향은 있는데, 아무튼 예전에는 저도 힘 많이 들었죠. 근데 뭐 어쨌든 첫 직장이고 하니까 남는 거는 뭐, 남는 거는 뭐 월급이니까, 월급이니까 뭐 잘 모으셔가지고 뭐 나중에 뭘 사던가 아니면 저축하시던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쪽으로 생각해서. 한 번만 그거 낚시 잡으면 다른 저기 앞에 돌섬 간대요. 엔진이 보고 가세요. 이카루스 방송을 또 한 번 정도는 해봐야 되는데 한 달에 한 두세 번은 해야 될 것 같고, 한 달에 두세 번은 해봐야 될 것 같고, 이카루스 방송도. 음, 적금으로 들어가요? 음, 자유적금이에요? 정해진 거 아니고? 돌섬 갈게요, 엔제님.
있다는 걸
돌섬 왔어요. 여기가 마지막 단계인가 봐요. 낚시터.
함께했던 그날들이 모두 다 추억이 돼야 하나요?
음, 멋지다. 멋지네.
잊을게.
정말 그럴 수만 있다면
멋지네요. 적금 저도 예전에 많이 넣었고요.
다시 못 볼지 몰라 두렵겠지만 사랑해.
지금도 넣고 있는데 월급으로 들어가니까 적금 들어가니까 음,
정말 이런 내 맘 알아요.
무겁죠. 이제 삼십 렙 돼가지고 무기도 이제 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바꾸고 싶, 바꾸고 싶기도 하고.
이제 그대를 만날 순 없는지 가질 순
음,
없는지
엔제님 한 오 분 정도에서 십 분 정도만 더 하고 방송할게요.
우린 이렇게
엔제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물어보시고 뭐 직장 얘기는 직장에 대한 건 내가 웬만한 거 다 알고 있으니까. 직장 한 구 년 돼가 팔 년 차? 팔 년 넘었어요. 직장 다닌 지 팔 년 차니까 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랑하는데도 힘들 수 있다는 걸 알아줘.
아, 이거
우리 함께했던 그날들이 모두 다 추억이 돼야 하나요?
이쁘기는 앞에, 앞에 두 번째 낚시터가 이쁜데 여기는 좀, 음, 여긴 좀 심플하구나, 맵이.
잊을게. 정말 그럴 수만 있다면
여기 이거를 샀는데 뒤에 이거 하는 거 투명 그거 케이스를 놓고 와가지고 사무실에 안 쳐도 안 보이는데
못 볼지 몰라 두렵겠지만 사랑해.
음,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정말 이런 내 맘 알아요.
방송할 때 외에는 쓰지도 않는데. <laughs>
이제 그대를 만날 순 없는지 가질 순
음, 뭐 아프리카나 유튜브 외에는 쓰는 게 없어요. 이거 아이패드인데
없는지 우린 이렇게.
음, 내가 뭐 애니를 보는 성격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것도 엔제님 이거 케이스 이거 하고 필름까지 해서 사십이만 원 줬거든요, 엔제님. 이런 거 하나 장만하셔도 진짜 뭐 괜찮을 것 같고, 적금 넣는다고 하니까 적금 넣어서 나중에 계속 뭐 꾸준히 다녀서
You don't have to say a word.
집 마련해도 좋고 엔제님 뭐 필요한 거 마련해도 되니까
Just know that if ever you wanna come back to me, I'll be here waiting for you.
뭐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Trust the wolf inside. Can you feel my love alive? 어제처럼 오늘도 아무 일 없는 듯이 그리고
맵이 이쁘기는 저쪽 낚시터가 이쁜데 여기는 좀 자유롭구나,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지만 나를 떠나가는 이유를 난 묻질 않을게요.
맥스까지 오백구십팔? 맥스면 또 다른 낚시터가 있는 건가?
내게 이런 말하기가 쉽진 않았을 거야.
모르겠네. 없는 것 같은데.
생각해봤어. 얼마나 어려웠을지. 다만 슬픈 내 눈물에 돌아설 수 없어.
엔제님, 클로저스 또 이벤트 하더라고요.
놓친 사랑으로 안을까봐
하필 그거 정식대원 그거 나왔고, 정식대원 퀘스트, 정식대원 그거 하면 코스튬 정식 요원 뭐 코스튬 그거 무기한 주고요.
너무나 두려울 뿐이죠. So baby, trust the wolf inside. Feel my love alive.
그거 마블 돌리는 거 있죠. 윈, 워터 마, 윈터 마블이구나.
어제처럼
윈터 마블 그거 해서 뭐 통돌이도 두 개씩 세 개씩 주고, 예.
아무 일 없는 듯이 그리고 Please don't tell me 이렇게 돌아서지 마.
나는 이제 사십팔 찍었어요. 엔진이 어제까지 찍었는데 이번 주 일요일까지 오십 찍으려고요.
나를 떠나가는 이유를 묻진 않을게요.
나도 이카루스 이틀 동안 못해가지고 그것도 해야 될 것 같고.
내겐 너무나 부족한 너를 알고 있기에 다짐해왔어.